시장이 조금 안 좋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거죠. 실질적으로 어저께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죠. 카카오톡방에도 제가 이야기를 드렸고 여기에 어저께 방제에도 그렇게 달았습니다. 오늘 이탈하면 문제가 좀 생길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죠? 어저께 분명히 제가 방제로도 이걸 달았는데 오늘 실질적으로 이탈을 했습니다. 저는 조금 안 좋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항상 뭐 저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약간 지금은 부정론자예요. 부정론자이기 때문에 좀 안 좋게 봅니다. 그리고 뭐 결국에는 조금 오버를 하긴 했지만은 올라갔다가 일단은 들어왔어요. 개인적으로 볼 때는 그럼 다시 여기서 좀 더 빠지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봅니다. 왜 빠지냐고 생각을 이야기를 한다고 물어보면 뭐 항상 하는 말은 비슷하지. 이게 지금 상황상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지점이고, 그리고 지금 차트상에도 그렇고 오늘 내일 주말에 어떻게 움직일지 좀 빠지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아침에 인플레이션 방지법이라고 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뉴스가 나왔더라고. 사회자도 저하고 똑같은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공화당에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민주당이랑 공화당이랑은 양쪽에 같은 당이 아니죠. 근데 공화당에서는 이게 무슨 인플레이션 방지법이냐라고 하면서 이거 반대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실질적으로. 오늘 아침에 내가 뉴스 봤는데 인플레이션을 제가 설명을 해드렸죠. 인플레이션을 잡는 법안이 아니라 오히려 인플레이션을 부추기는 법안이 될 수 있다. 미국에서 그런 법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보면 나스닥이 좀 자리가 조금 애매합니다. 나스닥도 지금 비트코인 빠지는 거를 봐서는 조금 빠지지 않을까 기대를 좀 해보고 있습니다. 저도 약간 잡고 있는데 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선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르는 게 자체가 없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하이브나 엠블이나 이런 것들은 뭐 4% 5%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오르는 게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부 다 마이너스고 밑으로 좀 빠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떻게 움직일지는 항상 이야기를 드리지만은 별로 좋아질 거라고 보진 않습니다. 일단은 비트코인이 23,000불 밑으로 들어왔고 박스권 안으로 들어왔고 일봉상이나 차트상이나 지금 하방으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보시면 차트를 보는 사람들은 자꾸 상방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차트를 조금만 공부를 하신 분들은 일봉상이 이게 상방이 아닌 줄 알고 있어요. 추세상에 전체 추세상의 하방입니다. 지금 아직까지는 전체적으로 하방이기 때문에 이게 조금 올라간다고 해가지고 상방이라고 보시면 매수로 잡으면 여기서도 많이 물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밑으로 봅니다. 밑으로 계속 별로 달라질 게 없어.